구월이 되면서 대기업과 공기업 등에서 하반기 공채 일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도 지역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을 위한 일자리 박람회가 열렸는데요. 지역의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하다 보니 광주 전남 주요 사 년제 대학 취업률이 오십 퍼센트에 그칠 정도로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선길 기자입니다.
지난해 광주의 한 대학을 졸업한 뒤 본격적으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스물여섯 살 홍기성 씨. 전공인 환경에너지공학과 연관된 회사에서 일하고 싶지만 서울이나 수도권과 비교해 관련 일자리를 구하기도 정보를 얻기도 쉽지 않습니다.
희망하는 교육, 직무 교육 같은 게 수도권에 몰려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방 사람들은 저희 직무 쪽으로 희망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취업준비생들은 한전 등 공기업들의 지역인재 채용이 있긴 하지만 취업 과정에서 체감하는 채용 비율은 턱없이 낮다고 말합니다.
지역에 공기업들이 많이 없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고, 그리고 뭐 인턴이나 뭐 면접을.
이처럼 일자리 구하기에 어려움을 겪는 지역 대학생과 취업준비생들에게 취업 정보와 면접 기회 등을 제공하는 일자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하반기 공채를 맞아 지자체가 대기업과 공기업, 지역 강소기업 등 육십여 개 회사를 모아 구인 구직난 해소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청년층들이 자꾸 지방으로 다 타 지역으로 유출되다 보니까 우리 지역 내에서 강소기업들이 굉장히 소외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강소기업들 위주로 해서.
이 같은 노력에도 지역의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하다 보니 광주 전남 주요 사 년제 대학 취업률은 오십 퍼센트대에 그치고 있습니다.
다른 이제 대기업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지방에 안 내려다 보니까 어 이제 뭐 좀 우수한 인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지역을 벗어나서 다른 지역으로 가게 되잖아요.
갈수록 취업문이 좁아지는 상황에서 청년 유출을 막기 위해선 결국 광주형 일자리 같은 지역 주도형 일자리가 늘어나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kbc 최선길입니다.